자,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오랜만에 신발 한 가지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나이키 상자인데 덩크 제품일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사이즈는 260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일반적인 덩크 모델일 것 같네요. 자, 일단 똥종이, 이거구나. 자, 오늘 제품 바로바로 짠! 나이키 덩크 로우 그레이 포그, 바로 그 제품입니다. 자, 이 제품을 꺼내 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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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사실 이게 2021년에 한번 출시를 했다가 우리나라에는 이게 계속 안 들어오다가 며칠 전에 나이키 공홈에서 풀어버린, 뭐 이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12만 9천원에 출시를 하게 되었고, 지금 이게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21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공홈에 덩그러니 있는 바로 그런 비운의 덩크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그레이 컬러의 덩크 로우다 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전체적인 구성은 일반 덩크랑 똑같기 때문에 뭐 따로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, 깔창에도 이렇게 그레이 색깔로 나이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것. 뭐 이 제품을 제가 지금 즐겨 신고 있는 나이키 골프 그레이 컬러와 비교를 해보면 약간 요런 정도의 색감 차이가 난다는 거. 실제로 봤을 때 제가 지금 영상에 보이는 요 색감과 뭐 거의 유사하다, 요런 정도의 색감 차이다 라는 정도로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밝은 계열의 덩크다 보니까 좀 코디를 하실 때 좀 밝은 옷에 좀 더 매칭을 하기 쉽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제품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반업만 해주시면 굉장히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그냥 회색 sweatpants, 뭐 며칠 전에 나왔던 그 나이키와 스투시가 콜라보를 한 sweatpants라든지, 아니면 뭐 청바지에도 뭐 잘 어울릴 것 같고, 뭐 검은색 바지에도 뭐 후뚜루마뚜루 뭐 오만대 때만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나이키가 지금 클론 덩크로 너무 많이 찍어내다 보니까 한 가지 좀 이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 늘고 있는데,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퀄리티적인 측면이 지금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. 뭐 요런 끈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우리가 그냥 넘어가야 될 정도로 뭐 안 좋은 부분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, 지금 자세히 보시면 요런 점들, 지금 구겨져 있는 부분이라든지 삐꾸가 난 요런 정도, 그리고 지금 요 안쪽으로 보시면 이게 지금 실밥이 지금 마감 처리도 굉장히 좀 안 좋게 이루어져 있다는 거, 여러분 요런 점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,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지금 나이키 로고에도 실밥이 한 가닥 나갔습니다.
이게 나이키 분명히 이게 퀄리티를 체크하는 퀄리티 팀이 있을 텐데, 이게 이런 점들이 굉장히 아쉽네요. 자, 그리고 지금 여기 부분에도 마감이 굉장히 <laughs> 이게 좀 안 좋습니다. 지금 틀에 그냥 놓고 그냥 바로 그냥 들어 올려냈는지 이런 점들 한번 확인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실 때 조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렇게 제가 그레이 포그 제품을 언박싱을 해봤고, 다음 시간에는 제가 지금 고민 끝에 구매를 한 아더에러와 컨버스가 콜라보를 한 척70 제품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요것으로 짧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.